안녕하세요. 불금 정원댁 인사드립니다. 아, 오늘은 비가 오다가 이제 지금 오후에 좀 그쳐서 해가 바짝 났네요. 저쪽에 이제 울산바위는 지금 이제 구름에 갇혀서 잘 보이지는 않고 해가 바짝 나서 이 노지의 아이들 좀 살펴보냐고 나왔다가 몇 개 올려드려 볼게요. 음, 요런 거는 이제 메비우스 금인데 아주 오래됐어요. 저하고. 벌써 이, 이 창들은 이렇게 해서 층수를 보시면 얼마나 묵었는지 알지요. 속이 꽉 찬, 아주 속이 꽉 찼어요. 꼭 정원댁 같지요? <laughs> 음, 속이 꽉 찬 요거 메비우스 금 사이즈가 어, 이렇게 한 이십 센티미터 거의 다 돼요. 이십 센티미터가 거의 다 되는 요 메비우스 금 요거 하나 오늘 올려드려 볼게요. 지금 색상이 이 정도면 가을 되면 다들 아시죠? 싫어질 겁니다. 좀 보세요. 피멍이 들면서 얼마나 예쁜지. 요거는 오늘 특가 십팔만 원에 올려드려 보겠습니다. 십팔만 원. 아주 오래됐어요. 속이 아주 꽉 찬 메비우스 금. 이렇게 오래된 아이들을 보면 이렇게 잎장수가 이렇게 꽉 찼어요. 이렇게 이렇게 꽉 찼어요. 요런 거는 이제 보통 작년에 들어왔던 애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허벌허벌한데 요런 건 아주 속이 꽉 찼죠. 이렇게. 음, 얘도 이름도 잊어버렸네. 아주 멋진 애인데 이름도 잊어버렸어요. 음. 그 다음에 제가 또 뭘 올려드리려고 했냐면, 음, 여기 프로포즈 하나 올려드려 볼게요. 이렇게 아주 대빵 큰, 한엽으로 대빵 큰 이렇게 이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가 이렇게 다 됩니다. 이렇게 이십 센티미터가 거의 다 되는 프로포즈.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사이즈가 이렇게 큰 대빵 큰 프로포즈입니다. 잎장 하나가 얼마나 넓은지 몰라요. 한엽으로 아주 멋진 아이예요. 응. 프로포즈. 요런 아이들이 이제 물들면, 물들면 끝내주지요. 가을 되면. 음, 요 프로포즈는 오늘 요거 십오만 원 드립니다. 십오만 원. 요 봉황 한번 보실래요? 봉황. 아주 꾹 다물고, 입을 꾹 다물고 있지요. 그 다음에 얘는 콜리인데요. 음, 요리 여기도 이제 콜리가 있잖아요. 이렇게 노지에서 이 장마비로 온, 올해는 다 맞았어요. 그런데도 아이들이 짱짱하네요. 아주 묵은 아이들이라. 그래서 요 콜리 요거 하나 내드려 볼게요. 속이 꽉 찬 콜리.
보통 한 십사 센티미터 되네. 십사 센티미터. 속이 꽉 찬 콜리. 음, 아주 멋지죠? 한엽으로 아주, 요거는 자구를 받아서 이렇게 키워놓은 아이라 아주 속이 꽉 찼습니다. 그런데 얘도 지금 거의 한 삼 년 차 될 거예요. 음, 그래서 요 콜리는 오늘 요거 십이만 원 드립니다. 그 다음에 얘는 이름 없는 우리 정원 지킴이. 멋지죠? 자구는 다 선물 드리고 자구는 없어요. 요거는 이제 예전 나왔던 가이아. 저거는 간츠. 음, 지킴이. 얘는 볼레로라는 아이인데 아주 예뻐요. 음, 볼레로라는 아이인데 이렇게 제가 몇 개만 올려드리려고. 얘는 레드 코랄. <clears throat> 레드 코랄이 묵으니까 포스가 나오네요. 음, 이런 아이들도 이렇게 잎장 하나가 한엽으로 굉장히 멋져요. 요거는 로라쿨론, 옛날 로라쿨론이에요. 사이즈가 이렇게 큽니다. 십오 센티미터가 넘어요. 십오 센티미터가 넘는 로라쿨론. 십팔만 원이었네요, 예전에. 요거 십삼만 원에 하나 올려드려 볼게요. 십삼만 원에. 그 다음에는 얘는 아주 처음 나왔던 솜니엄. 제가 커팅을 해야 되는데 안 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아주 한 달아에, 한 달아에. 이거 좀 보세요. 한 달아에. 얘는 뭔지요? 금이 다 나오네요. 그 다음에 얘는, 음, 제이드 스타잖아요. 이렇게 한엽으로 아주 뚱뚱한 이렇게 한엽으로 아주 끝내주죠. 이렇게. 이것도 저하고 지금 한 사 년 차, 삼 년, 한 삼, 사 년 됐을 거예요. 제이드 스타 한엽으로 아주 멋집니다. 자구도 하나 달고. 사이즈는 한 십오 센티미터 되네요. 이렇게 멋집니다. 한엽으로 아주 끝내줘요. 포스가 나오죠. 이것도 십이만 원 드립니다. 얘는 초창기 도감마리아예요. 도감마리아. 사이즈가 이것도 한 십오 센티미터가 조금 넘네요. 초창기 도감마리아. 요거는 핑크 곰마리아. 요 도감마리아는 오늘 요거 십이만 원 드립니다. 십이만 원. 그리고 요게 초창기 나왔던 로또예요. 얘가 로또. 얘가 로또. 지금 한 오 년, 육 년 됐어요.
얘가 아메스트로인데 물이 다 빠져가지고, 얘는 에, 레타라는 아이인데 이렇게 놀놀이 이쁘지만 얘가 빨갛게 아주 물이 드는데 굉장히 예쁜 아이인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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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레타라는 아이예요. 굉장히 예쁘죠? 음, 근데 가을 되면 더 이뻐요. 아주 놀놀이하니 아주 예쁘죠? 가을 되면 더 멋진 그런 아이입니다. 이런 거는 셸리. 셸리인데 또 마돈나라고도 또 이렇게 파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이건 셸리. 저도 이제 뭐 이름도 다 잊어버려가지고. 요거는 시몬금. 요게 지금 제이드 스타인데 지금 한 칠 년 된 아이예요. 올해 이제 분갈이를 새로 해놔서 포스가 제대로 나올 거라고 봅니다. 요거는 달샤베. 달샤베. 요거는 니폰 마리아. 아, 그 다음에 얘는, 음, 베로니카예요. 베로니카. 베로니카 비싸죠? 보통 이십만 원, 최소 이, 이십오만 원 정도, 그 정도 하는데 요건 사이즈가 지금 팔 센티미터 정도 돼요. 베로니카. 팔 센티미터 되는 요거 베로니카는 오만 원 드립니다. 베로니카는 진짜 멋있어요. 어, 요거 베로니카는 랜덤으로 드립니다. 오만 원 드려요. 그 다음에 얘는 마케베니아인데요. 마케베니아 금인데 얘가 처음에 나왔을 때 이 한 몸에 이렇게 군생으로 몇 개 이렇게 있어가지고 보통 얘가 육만 원씩 할 때 제가 사다 놓은 아이인데 지금 저하고 한 삼 년 됐어요. 그래서 두 개를 제가 이렇게 그냥 합식을 해 놓은 아이인데 오늘은 이렇게 공방분하고 같이 드립니다. 이렇게 이렇게 마케베니아 요거는 저도 없어서 이렇게 십삼, 십삼 센티미터인데 이렇게 구 센티미터 나오고 그러네요. 요게 마케베니아. 이게 목대가 이렇게 다 나무가 됐어요. 묵어서. 음, 그래서 요거는 베로, 마케베니아 음, 금이에요. 아주 예쁘죠? 이게 육만 원짜리 두 개를 제가 합식을 해 놓은 건데 지금은 가격들이 많이 내려서 요 화분까지 해서 요거는 팔만 원 드려볼게요. 팔만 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얘는 슈가베이비인데 아주 짱짱하고 예쁘죠? 해가, 해가 났어요. 슈가베이비. 짱짱하고 한 몸이에요. 아주 예쁘죠? 왜 가을 되면 진짜 환상이죠? 가을 되면 요거는 삼만 오천 원 드립니다. 슈가베이비.
요거는 사이즈가 이렇게 십 센티미터가 좀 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십만 원 드립니다. 슈가베이비. 그 다음에 요거, 요거는 뭐냐면 제이드 스타 스페셜. 요게 이제 보라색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요. 근데 요새 가뜩이나 이제 여름에는 물이 빠지지만 이 노지에서 비를 다 맞았기 때문에 더 빠졌죠. 요 제이드 스타 스페셜인데 굉장히 멋지가지고 하나쯤은 키워볼 만한 그런 아이예요. 참 간지나는 아이인데 요거는 삼만 오천 원이에요. 삼만 오천 원. 그 다음에 이제 마-, 여기 국민이는 이제 마지막인데요. 얘는 아이보리. 아이보리가 까탈스럽다고 하잖아요. 근데 얘도 노지에서 이 비 다 맞으네요. 며칠째 오는 비를 다 맞았어요. 아주 짱짱해요. 오히려 이 저기 손톱에 찔려서 아플 정도로 그렇게 짱짱해요. 요거는 칠만 원 드려요. 아이, 아이보리. 이렇게 사이즈가 한 십오 정도 나오네요. 요거는 칠만 원 드립니다. 아이보리 아주 예쁘죠? 요거는 삼 년 차 되는 아이예요. 그래서 이 아이보리 요거 칠만 원 드립니다. 얘는 아우렌시스인가? 큰, 큰 대품이에요. 어, 이제 국민이는 요만큼만 올려드리고요. 아이고, 얘가 이렇게 자꾸만 보이네. 얘는 누구냐면 갑자기 또 이름도 잊어버렸네. 온슬로우인데, 온슬로우예요. 근데 얘가 지금 삼 년째 이렇게 묵으니까 이렇게 노랗게 되는데 이제 조금 있으면 가을에는 얘가 핑크색으로 변할 거예요. 꽉, 꽉 찼지요. 꽉 찼어요. 음. 오늘 여기 국민이들 입양 좀 한번 해볼까요? 불금날. 음. 정원댁이 대구 말고 그냥 잡아서 이렇게 드리는 거 해볼까요? 정원댁은 입양을 잘 못해요. 할 줄 몰라서. <laughs> 입양을 잘 할 줄 몰라요. 이건 제클린. 아우, 제클린도 이쁘죠? 댓글 다시 댓글, 어, 세 번 이상 다시고요. 어, 제가 세 분 뽑아서 여기 국민이들 택배까지 물어서 정원댁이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옥수수 이뱅은 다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다 맛있다고, 어, 문자도 오고 전화까지 오신 분이 계세요. 음, 그래서 요 국민이는 오늘은 여기까지 올리고요. 안에 들어가서 금 몇 개 더 올려드려 보겠습니다. 자리 이동하겠습니다. 비가 그치고 나면 할 일이 많아요. 밖에 살균해야지, 또 돌아봐야지, 또 묵은 떡잎, 그 떡잎들도 떼줘야지. 이제 정원댁이 또, 또 바쁘지요, 많이. 음, 그래서 오늘은 제가 아침부터, 어, 이렇게 모주들 목을 좀 쳤어요, 아이들을. 그래가지고 바구니에다 제가 이렇게 해놨는데 너무 많아서 오늘은 여기 모주들 마리아가 흔하다 그래도 아직도 마리아 못 품으신 분들이 많아요. 마리아는 어, 우리가 주식으로 말하면 쌀하고 김치 같은 그런, 그런 존재인데 마리아가 또 예쁘기도 또 해요. 그래서 오늘은 요 바구니 제가 푸짐하게 예전 생각하면 가격 손이 떨릴 정도인데 오늘은 가볍게 제가 냈습니다. 여기 백사 번이에요. 요렇게 요런 거는 설국 마리아. 요런 거 하나도 이게 사이즈 보세요. 요런 거 하나만 해도 이게 몇십만 원짜리인데 사이즈는 재진지 안 잴 거예요. 요 십 센티미터가 넘어요. 십 센티미터가 넘는데 요 마리아 요렇게 백사 번은 제가 요렇게 오늘 불금 특가로 제가 이렇게 냅니다. 이렇게 여기에다가 요 스타보스가 아주 예뻐서 제가 요거 하나 더 놓았어요. 이렇게 해서 십만 원입니다. 이렇게 커팅을 했기 때문에 얘네들은 뿌리가 금방 내려요. 받으셔가지고 요 바구니, 요 바구니 엎어가지고 어, 올려놓고 얘네들을 얼굴을 하늘을 보게 이렇게 놔두면 금방 뿌리 내려요. 그래서 여기 바구니 푸짐하게 백사 번 십만 원입니다. 백오 번 갑니다. 백오 번도 마찬가지예요. 얘도, 음, 얘도, 얘도 후발성으로 이렇게 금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금 좋은 애들 마리아 다 이런 것도 지금 가격이 상당하게 제가 다 지금 사면은 좀 싸지만 봄에 샀던 아이들이기 때문에 봄이나 작년 가을에 샀던 아이들이기 때문에 가격이 후덜덜 했었어요. 음, 그랬는데 이제 좀 저렴하게 이제 빨리빨리 또 판매를 해야지 자리가 없어요. 잘라서 어디다 꽂으려고 해도 자리가 없어가지고 오늘 요렇게 바구니를 푸짐하게 만들어 봤습니다. 요렇게 천천히 제가 볼 테니까 보시고 음, 찜하시면 되겠습니다. 백오 번도 십만 원이에요. 그다음 백육 번. 백육 번도 요것도 사이즈는 커요. 사이즈는 큰 아이들을 제가 하나, 그리고 반듯하고 아이가 마리아라래도 또 다 같은 마리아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이쁜 아이들만 제가 놓습니다. 이렇게 요것도 이렇게 마리아, 또 그다음에 또 자구들도 있고, 음, 이렇게 이 정도로 사이즈가 크고, 음, 지금 이제 금 시작하시는 분들은 요런 거, 요런 거 찜하셔서 한번 이렇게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백육 번도 십만 원 드립니다. 그 다음에 백칠 번, 백칠 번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사이즈 큰 아주 예쁘죠? 음, 마리아. 또 요거는 또 노꿈으로 얘도 아주 굉장히 요새 인기가 좋은 아이예요. 음, 요렇게 해서 백칠 번도 마찬가지예요. 백칠 번도 요것도 십만 원입니다. 백팔 번입니다. 요거 백팔 번도 십만 원입니다. 잘생겼어요. 그렇게 어린애들이 아니기 때문에 다 이 모주들을 제가 커팅을 했기 때문에 묵었어요. 다 애들이. 백팔 번도 십만 원입니다.
살 때 가격 생각하면 속 쓰리죠. 속 쓰려요. <laughs> 그 다음에 백구 번 드립니다. 백구 번도 마찬가지예요. 아주 잘생긴 요런, 음, 요런 마리아들 제가 이렇게 모아봤습니다. 음, 백구 번도 십만 원입니다. 마리아가 아무리 싸다 그래도 이런 가격은 있을 수가 없어요. 이런 가격은 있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사이즈가 보통 이렇게 뭐 팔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막 이런 아이들을 놓고 이거 십만 원. 아이고, 있을 수가 없지요. 이게 하나에 만 원꼴. <laughs> 백구 번도 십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백십 번. 백십 번은 요 설국마리아, 이렇게 설국마리아에다가 또 요 팔팔 마리아, 팔팔 마리아 이거 제가 삼십만 원짜리 잘라서 이렇게 큰 사이즈를 놓고요. 왜 이렇게 놓냐면 요 아이가 포스가 참 좋은데 토미가 어제 요새 계속 비 왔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 밟아가지고 이렇게 됐는데 요 생장점은 또 살려놨어요. 지도 뭘 아는지 생장점은 이렇게 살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까워서 얘도 하나 넣는데 요렇게 아주 포스 좋은, 얘가 아주 굉장히 포스가 좋았는데 우리 토미가 이렇게 망가뜨렸어요. 그래서 요 아이, 요 아이 하나 들어가고 이렇게 해서 여기는 조금 더 괜찮은 아이들을 놓습니다. 얘를 놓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는 에보니, 에보니도 아주 요런 거는 가격이 비싸요. 어, 요렇게 십만 원에 드립니다. 백십 번 요렇게. 백십일 번 이렇게 푸짐하게 놓습니다. 백십일 번, 백십일 번도 십만 원에 드립니다. 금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은 요런 거 사셔가지고 번식하셔가지고 또 재테크하셔도 돼요. 이제 뭐 내려갈 만큼 내려가서 요거 하나에도 지금 십만 원, 십만 원 하지요. 지금 요거 하나에도. 근데 오늘 정원댁이 그냥 푸짐하게 내드렸어요. 백십이 번도 십만 원 드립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백십삼 번인데요. 이렇게 여기 오늘 낸 바구니 열 개는 눈 감고 찜을 해도 하나도 손해 나지 않고, 어, 하나도 저기 하지 않은 그런 아이들만 제가 이렇게 담았기 때문에 눈 감고 찜하셔도 돼요. 백십삼 번도 십만 원 드립니다. 세상에 이런 일이 없지요. 이것 좀 보세요. 얘도 요거 하나만 해도 십만 원이에요. 오늘 정원댁이 큰맘 먹고 이렇게 냈으니까 금 망설이지 마시고 이렇게 찜하셔서 한번 받아서 키워보세요. 그래서 오늘 불금날은 정원댁이 이렇게 큰 맘 먹고 이렇게 한 턱을 냅니다.
천천히 잘 보시고, 요거는, 요거는 이제 재테크 하시는 분들은, 재테크 하시는 분들은 한 분 이거 다 사셔서 하셔도 너무 좋아요. 어디 가서 백만 원어치면 이것도 사-, 이거 이렇게 사지 못하세요. 도매가 또. 네, 그래서 오늘 금요일 날, 금요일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를 짓고요. 정원댁은 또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